안녕하세요. 반수생 거북이와 코리도라스의 주인장입니다. 지금 합사한 지 2주째 되어가고 있고요. 2주를 지나가고 있고 오늘은 이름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녀석이 초초예요. 초초는 얼굴이 좀 까맣고 배에 무늬가 많아요. 배에 무늬가 이렇게 많아요. 얘가 초초고 그 뒤에 저기서 바위 위에 있는 녀석이 코코예요. 코코는 배에 무늬가 별로 없어요. 보세요. 배 무늬가 앞쪽에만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코리들. 그래서 초, 코, 릿 어항입니다. 초콜릿 사육장. 그런데 우리 사육장에 조금 문제가 있어요. 물이 좀 탁해요. 거북이들이 응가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거북이 약도 넣고 또 박테리아제도 넣고 유튜브에서 물 잡는 법 보고 여과기도 2개나 설치하고 산소도 공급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써봤는데 아직 물이 잘 안 잡혀요. 그래도 코리도라스 녀석들이 워낙 강한 녀석들이니까 <laughs> 살아남을 수 있을 겁니다. 물이 잡히려면 한 몇 달 걸리지 싶은데 우리 다섯 식구들이 건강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는 방법을 아시는 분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 그거 아니라도 같이 건강하게 살아라고 응원 메시지 남겨주세요. 그러면 2주 후에 뵙겠습니다.